받고는 저렇게 이달이 결제 매출은 가장 높은, 제가 진짜 관리실을 운영하면서 가장 높은 가격이고.
역대급. 그러면 원장님 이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뽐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 함재인이라고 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주셔서.
아니, 저희가 에스테틱과 스파라고 하는 게 저 같은 경우 세상을 아름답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직접 운영을 해보시니까 아시겠지만 사실 뭐 다니시고 또 경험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아시지만 사실은 이 에스테틱과 스파라는 거를 어렵게 생각하시고 비싸다고 생각하고 또 흔하게 경험하지 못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음. 음. 그쵸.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데 어떤 일을 하고 있고 그걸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그리고 그 안에 삶은 어떤 얘기가 있는지를 좀 표현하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맞아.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은 원장님 어떻게 이렇게 이쁜지를 먼저 물어봐야 돼요.
아.
아니 사람들이 다 그걸 궁금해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예쁜겨? 원장님 어머니가 예뻐요?
어, 저는 아빠랑 완전 닮았어요.
아, 그럼 아버지가 그럼 미남이시구나.
네, 아빠 어릴 때 사진이랑 저 어릴 때 사진을 보면은 진짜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머니 이 영상 보시면 안 되겠다.
아, 엄마의 얼굴형과 피부과 같은 경우는 제가 근무했을 당시만 하더라도 뭔가 어쨌든 피부가 좀 아프고 질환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떠한 뭔가 개선 효과를 위해서 이 치료가 들어가야 하는지 그 지식을 제대로 알고 쓰지 못하면 환자 입장에서는 또 부작용을 느낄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목적을 가지고 치료나 약물이나 어떠한 도구들이 사용되었어야 하는 부분들이 조금 컸었고요.
<laughs> 주세요.
에스테틱 스파 같은 경우는 진짜 조금 더 제가 느꼈던 스파에서의 느낌은 좀 편안한 분위기, 그리고 좀 이렇게 긴장되는 것보다는 좀 이완되고 릴렉스되고 좋은 향기, 좋은 터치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피부과랑 에스테틱에서 제가 받는 느낌은 아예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기는 한 것 같아요.
분위기.
그래서 문제성 피부로 좀 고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심리적인 어쨌든 우울감도 좀 높을 수 있고 대인 기피가 기본적으로 이제 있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아프지 않으려고 해도 트러블 케어를 하다 보면 약간 긴장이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최대한 좀 이 공간 안에 들어왔을 때는 그런 차가운 느낌보다는 따뜻함을 좀 더 주고 싶은 스파적인 느낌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서 최대한 좀 말 한마디라도 좀 따뜻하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그래서 초록색
맞아. 저희 어떡해. 나 죄책감 느끼고 있어.
저는 되게 날카롭고 명확하고 막 정확하게 이렇게 물고 늘어지는 면이 있거든요.
네.
저의 직업이 물론 이제 컨설팅과 이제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더 그게 강해지는 것 같은데 원장님의 그 메시지를 받을 때마다 아, 그래.
네.
이게 정확하고 옳은 말을 한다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닌데 원장님이 하시거나 또 전하고 싶어하는 표현은 다 하시면서도 상대방에게 굉장히 배려한다는 그걸 보면서 저는 이런 걸 느낄 때 존경심이 들어요.
음. 네. 아, 정말. 음.
왜냐면 실제로 뭐 고객들한테 말과 뭐 마음을 다한다, 정성을 다한다, 진심을 다한다 그렇게 말은 하지만 행동은 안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원장님은 말하고 행동이 일치되시니까 더 이제 저희도 존중하는 마음으로 하나를 보내더라도 조금 이제 신중하게 보내게 되고.
음. 음. 네. 그래서 막 오히려 막, 아, 이게 이렇게 내가 했기 때문에 이걸 노력하셨구나라는 거를 오히려 이제 대표님이랑 얘기하면서 한 번 더 깨닫게 된 부분이야.
저희가 이제 그래서 약간 저희는 이제 거울 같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누구나 자기 삶에서 그냥 자기가 주체적으로 살아가다 보면 다른 사람이 보는 나에 대해서 알기가 어렵잖아요.
맞아요.
근데 가끔은 저희가 하는 일이 그런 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좋은 점을 좀 더 밝히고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나 그런 것들도 자기가 마주보면서 더 나은 내 스스로가 되게끔 하고 또 운영자로서나 혹은 아니면 전문가로서 좀 더 이제 발전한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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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막 원장님들이 많은 분들의 장점을 보여주시니까 그런 걸 보면서 저도 사실은 이 일을 해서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됐다는 걸 확신하는 편이거든요.
음. 음. 네. 그냥 계속 좀 그 말, 뭐 아니면 설명 하나 할 때라도 그냥 정말 저한테는 말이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어디 식당에 가더라도 아주 고급지고 세련된 레스토랑도 좋기는 하지만 막 이렇게 좀 노포 느낌 나는데 가거나 이러면 약간 정 있잖아요. 뭐 이렇게 하나 덤처럼 더 주는 약간 제가 덤처럼 드릴 수 있는 게 약간 말적인 것 같아서 그냥 막 그런 부분들 막 크게는 못하지만 오실 때도 이렇게 가실 때도 그냥 좀 막 추운데 아, 옷 좀 빼고 가요.
아, 네, 네, 네. 어, 어, 어,
그래서 막 어두우니까 밤길 조심해서 가라. 이게 되게 당연한 거지만 누군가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걸 또 생각하게 되잖아요.
어. 왜 또 감동스러워? 나 이런 사람 아닌데? <laughs> 나 이런 사람 아닌데 여기서 왜 이렇게 갑자기 눈치 본 거지?
이게 뭐 비싼 것도 아니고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제가 오히려 딱 그런 걸 받았을 때 아, 나 되게 오늘 뭔가 특별한 선물을 받은 것 같아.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이제 딱 가실 때도
뭐야. 물 한 잔 마시고 릴렉스 해야겠어요.
네. 아,
<laughs> 저는 옆에서 누가 오면 따라오는 스타일이라가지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마음에 이렇게 울컥함이 오네요. 요즘 사실 살면서 그런 다정함이나 이런 따뜻함을 느끼기가 참 어려운 부분이 많잖아요.
네. 네. 음.
저희도 사실 일을 하다 보면 실수 안 해야 되고 또 더 잘하려고 하다 보면 긴장되고 그래서 나도 모르게 딱딱해지는 이런 일들이 많아지는데 전문가가 이렇게 된다는 건 그 힘듦을 아예 넘어서서 내가 누군가에게 친절과 다정까지 줄 수 있으면 그게 진짜 전문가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할 때 가장 이렇게 말을 뱉긴 하지만 내가 듣고 싶은 말을 먼저 했던 적도 있는 것 같고 그런 게, 예.
아, 듣고 싶은 말을 내가 또 먼저.
오늘 너무 고생하셨다 막 이런 말 아니면 뭐 오늘 너무 이렇게 막 집에 가서 밥 굶지 말고 잘 챙겨 먹고 좀 오늘은 편하게 쉬어라 막 이런 말들을.
원장님은 또 못 먹고 일할 때 되게 많잖아요.
예. 근데 이제 다 똑같을 거니까 저의 눈물이 자꾸 맺혀.
아니, 나는 원장님이 눈이 원래 이렇게 반짝거리시는 분이라서 지금 눈물이 나셔서 그런 건지 눈이 원래 반짝이시는 건지 구분을 못했어. 다들 우시는 거예요.
저 누가 울면 울어요.
왜 또 휴지는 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 환자가 하루에 10명씩이나 되는, 그러니까 원래도 되게 매니아층이 두터운 매장이었는데 하시기 전이랑 이 브랜딩을 하고 나서 체감되시는 어떤 변화가 있으세요?
네. 네. 일단은 기존 고객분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뭔가 명확한 딱 컨셉을 가지고 있을 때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지금까지는 마케팅 같은 것들을 따로 하지 않았어서 소개로 오시는 신규 고객분들이 대부분이셨는데 소개를 할 때도 뭔가 나 이런 샵에 다니고 있어. 좀 있네? 막 이런 걸 보시면서 또 이제 사진 찍어 가시고 또 그런 걸 봤을 때 여기가 진짜 하나의 문화처럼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이제 고객분들한테도 다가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전에 지금 이만큼까지 이렇게 할 수 있었고 앞으로도 이 공간 안에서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이 더 잘 전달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걸 이제 만들어 주셨으니까.
맞아요.
아니, 저는 몰랐거든요. 저한테 이런 이미지가 있고 이런 것도.
그쵸.
예.
이제 저희가 이제 브랜딩을 할 때는 제가 이제 약간 원장님에게 빙의가 된 것처럼.
<laughs> 진짜 작년에 이렇게 브랜딩하고 나서 매해 매달 해왔던 고민에서 벗어나서 올해는 새로운 또 고민을 하고 있는 것 자체도 예, 다 맞아요, 맞아요.
다음에 고민이죠. 고민이 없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다음 스텝의 고민을 내가 하고 있구나. 그럼 난 작년보다 올해를 더 잘 살고 있는 거겠지. 그냥 되게 해소되지 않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브랜딩을 하면서 조금 더 제가 up된, 그냥 조금 더 한 단계 스텝을 전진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자체도 요즘은 너무 기분이 좋고 그냥 하루하루가 요즘은 <laughs> 되게 행복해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고정 질문 같은 거 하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멀리 말고 3년 뒤에 오뽐의 미래는 어떤 모습이실 것 같은지.
네. 정말 지금보다 더 많은 고객분들이 이곳을 찾아주시고 저희의 메시지를 또 다른 분들한테 와글와글 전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 상수 아니면 서울 하면 여기는 진짜 꼭 한번 와보고 싶은, 그냥 피부도 피부지만 와서 뭔가 왔다 가면 경험하고 싶은 그런 공간?
경험하고 싶은.
그런 것들이 이제 뭔가 남녀노소에게 좀 더 많이 문화처럼 전파되는 걸 꿈꾸고 있기는 해요. 여기 꼭 한번 와서 여기에 공간, 분위기, 향기 그런 부분들을 체험하고 가고 싶다. 한 번쯤 경험하고 싶은 곳? 그런 공간이 되어 있지 않을까.
직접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아, 네네. 여기는 저희 이제 오뽐 브랜드 로고가 부착되어져 있고요. <laughs> 여기 안쪽에 이렇게 조금 세면대랑 이렇게 파우더룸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으셔서 관리 받고 나오시면은 여기에서 이제 뭐 머리라든지 정돈하시고 이제 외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맞습니다.
사과.
<laughs> 선물해주신 오브제이고요.
이거는 고객님이
여기 안쪽에 화장실도 마련되어 그리고 여기가 의자, 그리고 창 밖으로
곳곳에.
메뉴북도 보여주세요.
이게 지금 저희의 메뉴북 안쪽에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프로그램 내용이랑 가격표가 같이 기재되어 있는 프로그램 북이고요. 하고 있는 관리 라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보실 수 있는 하나의 지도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사과예요, 이 아이가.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조명 아래 지금 누구나 오셔도 보실 수 있는 자리에다가 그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메뉴판이랑 이것도 이제 저희 고객님이
오.
너무 귀여워.
선물해주신 액자예요. 색감이 너무 저희 컬러랑
어, 그니까 진짜 오뽕 컬러.
똑같아요.
찰떡이어서
유니폼도 되게 특이해요. 고객님 가운.
네, 이렇게 top처럼 입으실 수 있게끔 만들어진 가운이라서 저희 바디 관리 들어가실 때 이 가운으로 갈아입으시고 들어가시게 돼요.
큰 사이즈 있죠?
네, 있습니다. 큰 사이즈도 네, 네, 여기는 베드가 이렇게 두 개가 놓여져 있는데
진짜 이쁘다.
와, 원장님이다.
저희가 채광이 진짜 좋아요. 채광이 너무 이제 좋은 공간이라서 낮에는 낮대로 이쁘고 밤에는 또 조명이 켜지기 때문에 밤에는 또 밤대로 예쁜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세상에. 아, 맞아, 맞아.
<laughs> 네.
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두 분이 같이 오셔서 받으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뭐 부부, 커플 아니면은 이제 엄마랑 딸 이렇게 같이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자매끼리 오셔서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따로도 받으실 수 있는 이제 풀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사인이 이렇게
사과를 박스로 사서 제일 예쁜 사과를 제가 골라서 선별한 사과입니다.
예쁜 사과. <laughs>
아니, 이미지를 다운로드해서 할 수 있는데
오.
맞아.
좀 그래도 좀 의미를 그냥
그래서 더 좀 특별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laughs> 사과를 만들어주셔가지고.
하고 싶었어. 근데 진짜 많은 사과 중에서 저처럼 예쁜 사과가 많지 않더라고.
맞아, 맞아.
그래서 특별한 사과. <laughs> 이미지 다운로드 받은 것처럼 예쁘지 않을 수 있는데 실제 그걸 쓰고 싶어서 브랜딩 초기에 컨셉을 잡을 때부터 저희가 저 사과를 사서 제가 한 2번 했는데 실패했다가 세 번째. 그쵸.
근데 이런 자연 느낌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딱 그 이미지, 다운로드한 이미지의 느낌이 아니라 정말 실 사과를 촬영해서 만든 거라서.
짜자잔.
너무 예쁜.
저 오늘 이거 보고 찾았어요, 매장.
네, 다들 저거 보고 찾아오세요, 요즘.
아니, 우리가 워낙 여기가 매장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좀 눈에 띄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하게 됐죠.
골목이 많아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보시면 다들 사과 보고 찾아왔어요 하시고 밤 되면 진짜 예뻐요, 간판이.
아, 그래요?
딱 밖에서 사과밖에 안 보여요.
꼭 보러 와야겠네.
그래서 다 그거 보고서 이제 찾아오시고.
프라이빗하게 조금 상담하실 수 있는 공간. 그래서
배우셨던 거 짜라락.
아, 네.
또 경력이 경력이시니만큼 다 이거 진짜 극일부잖아요, 그쵸?
네. 그쵸.
많이 사용되는 룸이고요. 혼자서 이제 1인으로 받으실 수 있는 one bedroom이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으세요.
저 있어서.
진짜 예쁘다.
이 자연 채광이랑 저 보드 사인 느낌이 어우러질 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짜잔. 원장님이 그 덤 얘기하셨잖아요. 다정함을 덤으로 드리는. 그게 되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거기서 뭔가 촉촉해서 많이 놀러 오세요.
많이 놀러오세요.
안녕.
안녕.